가지고 있는 공부에 대한 그 어떤 내용도 백 퍼센트 견해 아닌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 견해로 인해서 공부가 되어지는 게 아니라 그 견해가 여러분들의 밝은 눈을 가려버립니다. 원래 눈은 밝습니다. 그 견해는 다 가려버리는 겁니다. 원래 이미 본성은 청정합니다. 밝습니다. 원래 한계도 없습니다. 그런데 견해가 다 가려버리기 때문에 우리는 그 견해가 맞는 것 같거든. 그래서 견해를 따라가요. 공부를 한다고 하면서 법에 대한 견해를 따라가요. 원래 밝습니다. 원래 청정해요. 원래 한계가 없어요. 원래 분별은 없어요. 원래 여러분들이 그런 상태예요. 근데 거기에 법에 대한 견해가 생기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장애가 돼버려요. 원래의 밝음에 개합이 안 되는 거예요. 막혀져 버려요. 우리가 맞는 줄 알고 있는 앎이 벽을 만들어 버려요. 감옥을 만들어 버려요.